후보자로 지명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의원님.
후보자 지명 이후로 그간의 공직생활과 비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검증 절차에 임하셨을 것이고 그 과정에서 또 가족과 친지들에게 굉장히 미안한 상황도 많이 있으셨을 거라고 짐작합니다. 워낙 막중한 자리이시니만큼 필요한 절차이긴 하겠습니다만은 이상하게도 언젠가부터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는 어떠한 사생활도 용납할 수 없다라는 식의 풍조가 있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개탄합니다. 지금 어린 시절에 불우한 환경을 지냈다고 말씀하셨지만 훌륭하게 우리 장관 후보자로 길러내신 부모님들이 장관으로 무사히 취임하셔서 정말 나라를 위해서 큰 기여를 하실 거라고 기대하시고 또 흐뭇한 표정으로 지켜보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조금 더 국민들께 확실한 장관님의 소신이나 이런 것들을 좀 알릴 수 있는 장이라고 생각해서 여쭤봅니다. 검찰개혁이라는 과제에서 계속 벗어나지 못하고 지금까지 왔다. 나에게 숙명과 같은 것이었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후보자께서 생각하시는 검찰개혁의 완성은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 검사들이 다루는 일이 지금처럼 전광석화와 같은 압수수색, 또 어떤 경우는 정말로 엿가락 늘어지는 것 같은 아무런 기준 없는 연기된 수사 결론, 또 어떤 경우는 과잉금지 원칙을 위배하는 가혹하리만침 과도한 수사, 그런 것들이 들쭉날쭉합니다. 이제 수사권의 거의 대부분이 경찰로 이관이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검찰이, 우리 검사들이 인권 보호의 눈, 적법 절차를 지키는 눈, 그리고 최종적으로 사법적 통제를 하는 그러한 검사의 눈으로 바뀌는 것. 그래서 인권 보호관으로 우리 검사들이 거듭나는 것. 그것이 검찰개혁의 마지막 아닐까 싶습니다.
인권을 보호하는 객관적 관청으로서의 검사, 이거를 생각하신다고 이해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하신 유명한 말씀이시고 이 휘보가 지금도 아마 걸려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이 지금 바로 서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는 것 같고요. 다음, 역시 이번 정부도 그전 정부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지막 부분 보시면 검찰을 장악하려 하지 않고 정치적 중립과 독립을 보장해주려 애썼던 노 대통령이 바로 그 검찰에 의해 정치적 목적의 수사를 당했으니 세상에 이런 허망한 일이 또 있을까 싶다. 현 대통령의 말씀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검찰의 모습은 과연 어떻게 완성되어야 할 것인지, 어떻게 변경되어야 할 것인지가 계속되는 지금 법무부 장관님의 숙제가 돼 있고 나라의 과제처럼 돼 있습니다. 이게 결코 정상적인 모습은 아닌 것 같고요. 그 핵심이 다음에 보시면 이미 제헌국회에서 1954년 형사소송법 제정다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엄상섭 의원님께서 검찰이 기소권만을 가지고도 강력한 기관이거늘 수사의 권한까지 가지게 되면 결국 검찰 파쇼를 가지고 온다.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 체제에서 정치적 중립을 보장해준다 하고 임기까지 확실하게 부여를 해줬더니 지금 보이고 있는 모습이 과거에 우리 제헌국회에서 걱정하던 모습으로 되살아나고 있다. 그래서 지금 검찰개혁의 필요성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공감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존경하는 최강욱 의원님 뭐 오랜 경륜을 갖고 계시고 저만큼 이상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도 높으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엄상섭 당시 의원이 말한 저 검찰 파쇼라는 거, 저도 국회의원 시절에 많이 썼던 용어입니다. 그러나 검찰개혁이 완성되려면 제가 장관으로 취임한다면 우리 검사들과 함께 공감을 얻어서 해야지만이 완전한 의미의 저는 검찰개혁이 다뤄진다고 생각합니다.
법무부 장관님은 당연히 그렇게 말씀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우리가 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잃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떤 조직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용어나 이런 그 관습, 문화 이런 것들 보면 그 조직의 속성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여쭤보는데요. 지금 검찰이 국민으로부터 위임된 권한 또 부여받은 권한을 특권으로 생각하고 특권처럼 행사하려 하고 그 안에 성을 쌓아서 그 안에 안주하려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계속해서 보여왔습니다. 특히 검찰총장이 장관급이다. 나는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이런 지난번 국정감사의 용어에서도 드러났듯이 나도 장관급이다. 이런 식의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검찰총장이 장관급이라는 근거가 법에 있습니까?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없는데 왜 이러는 겁니까? 그 다음에 검사장이라는 게 검사의 직급입니까?
아닙니다. 검사의 직급은 그냥 검사와 검찰총장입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현재 지방검찰청의 기관장으로 있는 사람한테 검사장이라고 부르는 것은 모르겠으나 이건 직급이 아닌데도 여전히 검사장을 거치지 않은 사람에게도 검사장이라는 용어를 무시로 남발하고 있습니다. 검사장이 차관급입니까?
그 역시 뭐 법적인 근거가 있는 건 아닙니다.
아무런 근거가 없지요. 그 다음에 본인들끼리 지금은 아마 검사장은 이제 차관급이 아니고 고검장은 차관급이라고 아마 생각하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고검장들 사이에서도 서열이 있죠. 군인들처럼. 그 서열 중에서 법무부 차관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잘 알고 계시죠. 고검장 서열 1위가 대검 차장이고 고검장 서열의 말석이 법무부 차관이고 이렇게 지금 검찰 내부에서 치부되고 있는 이 현실, 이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급여 체계 때문에 뭐 차관급 대우니 또는 장관급 대우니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최강욱 의원님 지적에 상당 부분 공감합니다.
과거부터 우리가 독재 정권, 군부 정권 이런 걸 거치다 보니까 무슨 직급에 연연하면서 본인들의 어떤 위치나 권한을 남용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 장관으로 취임하시면 확실하게 좀 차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자기의 위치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옛날부터 공자님이 바른 이름, 정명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자, 특수부라는 말을 많이 쓰고요. 또 특수수사라고 잘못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특수부는 뭐의 줄임말인지 아십니까?
특별수사부의 줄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특별수사부의 줄임말인데 특수수사라는 용어를 남발하면서 언론이건 검찰이건 마치 굉장히 엄청난 일을 하는 것처럼 지금 국민을 호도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용어 하나하나에서부터 장관님의 세심한 지휘가 검찰 조직의 문화를 바꾸고 국민을 생각하는 인권 보호 조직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인권을 보호하는 객관적 관청으로서의 검사, 이거를 생각하신다고 이해하겠습니다. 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하신 유명한 말씀이시고 이 휘보로가 지금도 아마 걸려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